환절기 비염을 잡을 수 있는 약 추천. 첫 번째, 항히스타민제는 비염 치료에 효과적인 약물로 주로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하는 데 사용됩니다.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체내에서 방출되어 비염의 주요 증상인 재채기, 콧물, 가려움증 등이 나타나는데 항히스타민제는 히스타민 수용체를 차단하여 이러한 반응을 억제합니다. 졸림 부작용이 덜한 지르텍과 알레그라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스테로이드 비강 스프레이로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며 비강의 부풀어 오름을 완화하여 비강 통로가 열려 호흡이 더 쉬워집니다. 사용 후 일정 시간이 지나도 효과가 지속되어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비염 증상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일반적으로 아바미스, 나조넥스, 옴나리스 등이 대표적입니다. 세 번째, 비충혈 제거제. 이 종류의 스프레이는 코의 혈관을 수축시켜 붓기를 줄이고 코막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오트리빈 및 화이투벤이 대표적이며 사용 효과가 빠르지만 장기간 사용은 피해야 합니다. 모든 약은 사용 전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